Open your eyes, what can you see around? Wind of the open sky.
익숙하게 반복되는 하루 중 불현듯 낯선 존재와 마주할 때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드세요? 오늘 조금 특별한 만남을 준비했는데요. 틀을 깨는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을 구분짓던 경계조차 지워버린
Just sit and wait till
사람이라고 하기엔 낯선 존재라고 해야 하나요? 저도 이런 소개는 처음이라 마치 새로 시작하는 것처럼 설레는 마음이 앞서네요.
tell me you got the wrong guy.
그럼 잠시 후에 만나볼게요.
Our ideas, our curiosity, and our minds push us to move and discover new and unfamiliar places. What is before us is full of inspiration and personal growth. The K8 is born out of the challenges we set for ourselves, out of our ambition to redefine what a traditional sedan means for us and for our customers. We understand our customers are curious to move, discover, and seek out new paths, to go beyond what we know and onto the unfamiliar, towards uncharted territories. The story we tell is inspired by you, our customer, and by your needs to seek out and move onto the new, the challenging, and ultimately, the most rewarding.
CD가 MP3로 바뀌었을 때, 스마트폰이 처음 등장했을 때, 이어폰의 줄이 사라졌을 때, 그 시작은 언제나 두렵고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하지만 탐색을 멈출 줄 모르는 사람들은 언제나 당연한 것에 의문을 던지고 모두가 익숙하다고 하는 것에 반기를 들며 또 다른 새로움을 맞이했습니다. 우아함과 스포티함, 서로 이질적인 두 요소가 한 곳에서 만나 이전에 없던 새롭고 낯선 존재가 탄생했습니다.
K8은 럭셔리 세단 하면 떠오르는 어떤 통념을 깨고 싶었습니다. 물 위의 요트가 속도를 올리면 앞부분이 이렇게 떠오르죠. 그 공격적인 움직임을 멀리서 볼 때 부드럽고 우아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모션의 흐름이 바로 K8의 영감이 되었죠. 저희는 기존의 그릴 사이즈와 비율을 깨고 경계를 없앴습니다. 과감하고 묵직한 존재감, 장애인이 직접 세공한 듯한 디테일, 이 두 가지가 자연스럽게 조화되며 그 안에서 움직이는 듯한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이 에너지가 슬림하고 날렵한 헤드램프와 대비가 되면서 역동적인 느낌이 극대화됩니다. 측면에서도 알 수 있죠. 이렇게 두 개의 덩어리가 엇갈리면서 드라마틱한 형상을 만들어냅니다. 또 우아하게 떨어지는 쿠페 스타일 라인은 시각적인 긴장감을 만들어내죠. 물 흐르는 듯한 긴 실루엣 끝에 날선 스포일러가 중심을 잡고 그 밑으로 입체적인 형태와 하이테크한 리어 램프 디테일이 방점을 찍는 겁니다. 이로써 스포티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가진 새로운 차가 완성되었습니다.
꽉 막힌 도로 위 출근길, 어느 때보다 날선 긴장감, 지친 하루의 끝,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그런 공간 있으세요?
이 질문에 대한 고민에서 K8은 시작됐습니다. 섬세하게 배려하고 보다 편리해야 하며 운전자의 긴장을 풀어줘야 합니다.
디자이너로서 좋은 공간이란 사용자가 편한 방식과 그에 맞는 형태로 구성돼야 그 공간이 가지는 의미가 명확해지고 사람들의 기억에 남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경을 쓴 건 공간의 연출이었습니다. 고급 호텔 라운지에 처음 들어섰을 때 그 느낌처럼요. 독립적으로 자리하던 클러스터와 AVM 모니터를 하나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에 연결하였습니다.
LCD 패널은 많은 물리적 버튼들을 터치 방식으로 전환함으로써 간결함과 모던함을 담아낼 수 있었습니다. 물론 파격적이고 생소할 수도 있지만 저희에겐 K8만의 새로움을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절실함의 결과였습니다.
이렇게 운전자의 직관적 경험을 존중하려는 디자인팀의 생각은 꼭 실현되어야 했습니다. Panoramic curved display는 운전자에게 더욱 집중될 수 있게 도와주고 cockpit의 위치를 하향시키면서 연결감 있는 레이아웃을 적용하여 운전자의 시야 반경을 넓히는 것이 모든 변화의 핵심인 거죠.
기술적으로 완성된 공간에 섬세한 디테일을 쌓을 수 있었던 건 저희가 보여드리고자 했던 명확한 방향성이 있었기 때문이죠. K8 내부 공간의 핵심 이미지는 하이테크한 기술과 감성이 연결된 first class 라운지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소재부터 마감까지 완성도를 높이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특히 실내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새로운 공법으로 real wood에 가깝게 마감된 wood garnish입니다. Crash pad에서부터 도어까지 감싸듯 연결되는 형상이 안락함을 주죠. 여기에 메탈 소재의 마감을 덧대고 ambient lighting을 적용하여서 하이테크 기술이 감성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만들어내었습니다.
네, 9057님께서 주신 문자 소개해 드릴게요. 하루의 시작에 또는 치열했던 하루의 끝에 그 길에서 나를 반갑게 맞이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셨네요. 네, 저도 이 기분 뭔지 알 것 같아요. 반가워. 오늘도 힘내. 또 오늘 하루는 어땠어? 뭐 이런 것처럼 가벼운 인사만으로 힘이 나잖아요. 이런 친구가 있다면 참 좋겠네요.
저희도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K8이 사람과 교감할 수 있을까? 만날 때마다 새롭게 바뀌는 dynamic welcome light가 감성의 확장이라면 과속연동 ambient light에 담고자 했던 저희의 의도는 감성의 존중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과속 경고를 운전자의 감성을 방해하지 않으며 직관적으로 전할 수 있을까 고민한 결과죠.
여기에 K8만의 독창적인 패턴이 기술과 감성을 하나로 연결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불규칙적으로 반짝이는 별무리에서 영감을 받은 다이아몬드 패턴을 실내외 곳곳에 적용해서 기술을 감성적 언어로 잇고자 했습니다.
K8만의 언어로 운전자와 깊이 교감하기에 저희가 가장 집중한 부분은 바로 Star Cloud 무드등입니다. 특히 wood garnish 사이로 보이는 작은 빛들은 운전자의 감성을 터치하며 K8만의 독특한 이야기를 완성합니다.
낯선 기로에 섰을 때 여러분은 주저하는 쪽인가요? 호기심을 갖고 탐험하는 쪽인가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죠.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낯선 즐거움을 찾으려면 새로운 뭔가를 시도해야 합니다.
K8의 내외장에는 새로운 사양들이 대거 적용됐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더 놀라운 것들이 숨어 있죠. K8에는 고마력의 3.5 GDI 엔진과 AWD가 적용됐습니다. 이를 통해 출력과 성능을 모두 개선하여 상품성을 높일 수 있었죠. 동급 최초로 적용된 전륜 기반 AWD는 노면 조건과 주행 상태에 따라 최적의 구동력을 전 후륜에 배분해줘서 보다 안정감 있는 주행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운전의 즐거움을 극대화해줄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적용하였고, 능동 제어를 통해 dynamic driving을 구현할 수 있죠. 동시에 정숙성을 확보하기 위해 동급 최고의 소음 차폐 성능을 달성했습니다.
세상은 행복의 기운이 가득하다고 하죠. 지금 당신이 계신 그곳 편안하신가요?
K8은 기분 좋은 엔진 사운드와 고급스러운 승차감으로 편안한 driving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K8에는 세 종류의 신규 엔진을 적용함으로써 상품 trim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기존 2.5 GDI 엔진의 경우 성능과 연비를 보완함으로써 다양한 고객의 니즈를 만족시켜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0408님이 문자 주셨어요. 정말 작정하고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특히 안전이나 편의사양에도 진화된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은 내비게이션 또는 전방 카메라를 이용해 속도 제한 표지판을 인식해서 제한 속도를 초과하지 않도록 도와주죠. 또한 고속도로 주행 시 방향 지시 스위치 조작만으로 차로 변경을 보조 제어해주는 편의사양도 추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운전자의 운전 스타일을 실시간으로 학습하여 가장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세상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움직임을 따라가는 사람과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사람. 남들이 가는 길이 아닌 자신만의 길을 만드는 사람.
여러분은 어떤 길을 선호하시나요?
K7에서 K8으로의 진화를 이야기한다면 그 중심엔 성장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성장의 기본은 open mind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을 때 낯설어 조심스러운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당연한 것에 의문을 던지고 고정관념을 깨는 과감한 시도를 하기도 합니다. Open mind로 끊임없이 성장을 지향하고자 하는 사람들, 샴페인을 터뜨리는 성공의 모습보다 기꺼이 낯선 곳을 향해 나아가려는 움직임이 K8과 여러분을 연결하는 강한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늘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군가는 early adopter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trendsetter라고 부르죠. 유니크함으로 세상을 돋보이게 하며 새로움으로 세상을 바꿔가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그들 모두를 크리에이터라 부릅니다. 새롭고 낯설다는 건 언제나 한 발 앞서 있는 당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When we embrace change and accept the new, we open ourselves to opportunities and the chance to experience something unique. We move towards the unfamiliar. We step onto the path less traveled. We dare to go against the grain. We embrace the thrill of discovery and the excitement of inspiration. We welcome the unfamiliar and are eager to create the future.
Kia, movement that inspires.